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번에 이어 국제개발의 핵심 가치인 SDG 중 7번째, 모두를 위한 지속 가능하고 청정한 에너지의 접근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시간에는 전력 부족에 시달리는 개발도상국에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NGO 단체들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단순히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일인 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NGO는 미국의 저명한 암벽 등반가 알렉스 아놀드에 의해 세워진 The Arnold Foundation입니다. Arnold Foundation은 에너지에 대한 접근성을 세계적 차원에서 넓히고자 하는 미션을 가지고 있으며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공공시설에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지역의 문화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설비가 들어오지 않는 아프리카 오지의 공동체에 태양열 전등을 보급하는 사업을 통해 에티오피아의 165개의 학교와 35개의 보건소, 2,000가구 이상의 집에 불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는 독립된 국제기구로 유엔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Sustainable Energy for All입니다. 지속가능한 발전으로 에너지 빈곤을 해결하는 데 목표를 두는 Sustainable Energy for All은 아프리카의 지속가능한 에너지 발전을 위한 투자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 사기업과 공공기관 사이에서 소통의 가교 역할을 하며 에너지 공급에 힘쓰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44개국이 Sustainable Energy for All의 계획에 참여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에너지 발전 프로그램에 따라 더 많은 에너지 기업의 청정 에너지 보급과 국가들의 에너지 정책 혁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전력 공급과 인프라에 집중하는 다른 단체와는 다르게 아프리카 공동체의 인터넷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사업을 주로 진행하고 있는 아프리카 ICT Right입니다. 아프리카 ICT Right는 학교에 컴퓨터 장비를 설치하고 컴퓨터 기술과 프로그램을 가르칠 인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는 가난한 지역에 인터넷과 컴퓨터 기술을 보급하는 일뿐만 아니라 가나와 같은 나라에서 여러 지역의 다양한 목소리와 의견을 종합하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로 아프리카 시골 지역에 분산적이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주력하고 있는 Power for All입니다. Power for All은 하나의 재생에너지를 우선시하는 것보다 전반적인 에너지 효율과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한 다양한 에너지 발전 방식을 종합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에 더불어 Power for All은 각국 정부의 신재생 에너지원에 대한 세금 부과를 줄이도록 하는 로비 활동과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에 투자하는 개인과 은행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단체는 한국의 NGO로 필리핀의 도시 빈민지역과 농촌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단법인 캠프입니다.
가난을 벗어나 함께 살아가는 건강한 세상을 꿈꾼다 라는 미션을 가지고 있는 캠프는 빈곤 지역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 사회적, 경제적 인프라를 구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캠프는 지역에 지속가능하고 청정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도시 빈민 지역인 타워빌과 농업 위주의 지역인 딸락 사업장에 태양광 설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전기, 수도 등의 생활 기반 시설이 없는 딸락 지역에서 적정 기술과 태양광 설비를 이용한 온도 유지 기능과 냉장 시스템, 지하수 펌프 등을 갖춘 에너지 자립 농장을 구축하여 지역의 에너지 자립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친환경 적정기술 분야의 사회 혁신가들과 함께 지역의 사회문제 해결을 위해 협력하고 인식을 제고하기 위한 에너지 빈곤 지역에서의 여행 프로그램, 워크숍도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SDG 중 전기 부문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기업 중 하나인 요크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인터넷 강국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수준 높은 최첨단 기기들은 물론 우리 주변을 둘러보기만 해도 선풍기, 형광등, 냉장고 등 전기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흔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보급의 어려운 상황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인데요. 우리나라도 과거 가난을 겪은 나라였으나 지금은 선진국에 자리매김하게 되었을 정도의 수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열악한 환경에도 교육을 이어나간 것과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아프리카에 도움을 주고 있는 많은 프로젝트들 중 하나가 바로 곧 소개할 요크의 솔라카우 프로젝트입니다. 그 전에 우선 아프리카에 존재하던 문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크가 이 프로젝트를 처음 실행한 나라인 케냐의 경우 높은 핸드폰 보급률에 비해 전기 인프라가 부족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주민들은 마을에서 2시간가량 걸어야 있는 전기 충전소에 가야 했으며 가격 또한 부담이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5명 중 1명꼴로 아이들이 전기요금을 포함하여 돈을 벌고자 일터로 내몰리고 학교에 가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밤에는 인체에 해로운 등유로 불을 밝히며 이마저도 가격으로 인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나온 프로젝트가 바로 솔라카우 프로젝트. 솔라카우는 우유가 아닌 전기로 생산하는 태양광소로 학교에 이를 설치하여 배터리가 충전되는 동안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이후 집에 가져가 핸드폰 충전은 물론 전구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즉, 소로 인해 학교를 못 가는 아이들에게 학교를 갈 수 있게 해주는 소를 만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실제로 교육 참여, 전기 인프라, 환경 문제 해결이라는 일석삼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후 케냐 외에도 탄자니아, 콩고 공화국, 잔지바르 섬 등으로 퍼졌으며 앞서 요크에서 예상했던 효과들 이외에도 수업시간 안정화 및 증가, 가정에 보탬이 됨에 따라온 자존감 상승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솔라카우 프로젝트는 미국 타임 매거진의 최고의 발명품 100에 선정되는 듯 각종 다양한 어워드 수상과 국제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2020년에는 케냐 정부, 탄자니아 정부와의 계약을 맺고 2021년 5월 31일부터 2021년 7월 1일까지 진행된 펀딩이 목표 금액 100만 원을 훨씬 웃도는 4,709만 4천 원이 모이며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요크가 솔라카우 프로젝트를 고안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요? 요크의 대표인 장성은 대표는 디자인 공부를 하던 대학생 시절 때부터 태양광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첫 개발품이 휴대용 태양광 충전 제품인 솔라페이퍼였는데요. 솔라페이퍼의 경우에는 기존의 투박한 태양광 충전기의 테두리를 없애고 그곳에 자석을 접목시켜 원하는 충전 속도에 맞게 태양광 충전기를 이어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이미 아이디어가 반짝이네요. 그러다 친환경 에너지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곳이 바로 전기 인프라가 절실한 아프리카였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크가 자선단체나 NGO가 아닌 기업이라는 점에 놀라고는 합니다. 이에 장성은 대표는 기왕 돈을 벌 것이면 인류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벌고 싶다라고 하셨으며 현재까지도 일상생활에서 무제한, 무공해의 태양에너지를 쓸 수 있도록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요크의 솔라카우 프로젝트는 국제개발은 자선의 목적을 띤 이들뿐만 아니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것이며 하나의 아이디어가, 하나의 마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